네, 오늘은 시편 23편 1절로 6절의 말씀에 의지해서 부족함이 없는 삶. 1절에 보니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네, 미국의 시사 잡지 타임이라는 잡지가 있습니다. 거기에서 그 사람들의 두려움에 대한 조사를 심층으로 자세히 한 게 있어요. 그래서 그 조사를, 면접 조사를 해봤더니 사람들이 종류는 좀 틀리지만은 살아가는데 두려워하는 종류가 약 300가지 정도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 죽으면 어떡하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아프면 어떻게 하냐, 어? 사기당하면 어떻게 하냐, 뭐 그러겠죠. 또 싸움이 일어나면 어떠냐, 전쟁이 일어나면 다 이런 것이 두려움의 종류가 되겠지요. 그런데 점점 더 두려움들이 늘어나고 있다는 거예요. 네. 너무 두려움에 시달려서 살아간다. 지금 전쟁이 일어나는 그런 현장에 있는 사람들은 이루 말할 수 없겠죠. 네. 언제 포탄이 날아와서 언제 죽을지. 네. 근데 사람들은 더 많은 지식을 가지고 있어도, 또 더 많은 힘을 가져도, 또 더 많은 재산을 갖고 있는다 하더라도 두려움이 줄지 않고 오히려 늘어난다는 거예요. 재산이 많으면 재산을 뺏길까? 그건 또 두려움. 또 힘을 가져오면 누가 또 내 힘을 뺏어가지 않을까? 요즘에 선거철이잖아요. 네. 힘을 갖기 위해서 또 어저께 누구를 만났는데 떨어질까 봐 걱정, 떨어질까. 군인은 떨어지면 어떻게 하나 이런 걱정들, 두려움. 우리는 이런 두려움에 사는 우리들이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큰 은혜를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특히 우리가 믿음이 떨어지면 더 두려움이 생기는 거예요. 또 불신자들은 말할 것 없죠.
그리고 우리는 믿거나 안 믿거나 간에 먼저 바라보는 눈이 부정적인 것으로 먼저 바라본다는 거예요. 안 돼, 못해, 없어, 안 돼, 못해. 응? 이런 식으로 자꾸만 부정적으로 모든 사물을 먼저 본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좋은 생각만 하라고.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 아멘. 그래, 긍정적인 생각하며 살아야 돼요. 두려움 갖지 마시기 바랍니다. 우리 성도들 오늘 많이 못 나왔다. 앞으로 우리 교회가 더 줄어들면 어떡하나. 걱정하지 말아요. 우리가 기도하고 이미 나와 있는 우리들이 더 기도하고 더 합력해서 더 교회를 사랑하고, 아멘. 그렇게 하면 성령께서 저들을 움직여서 더 참여자가 많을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저 판단할 거 없어요. 기도하면 되는 거예요. 아멘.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네. 두려움은 바로 넘어짐의 길이에요. 두려워하면 넘어집니다. 두려워하면. 그래서 우리는 살 길을 찾아야 돼요. 그게 바로 두려움에서 해방되는 것. 잘 될 거야. 일어설 수 있어. 할 수 있어. 긍정적인 사고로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오늘 본문은 참 중요한 말씀. 시편이 중요한데 그 시편 중에 23편은 아주 꽃과 같은. 근데 오늘 보니까 나의 목자시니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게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주님을 의지하고 주님과 함께함으로 부족함이 없다. 2절에 보니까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누이시며 쉴 많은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근데 이 다윗의 시가 언제 지어졌나? 요게 중요하거든요. 다윗이 잘 나갈 때, 다윗이 아주 그 힘이 있을 때, 다윗이 능력이 있을 때 이 시를 지은 게 아니에요. 물론 두 가지 설이 있습니다. 첫째는 사울 왕에게 쫓길 때 지었다, 이 시를. 이런 설이 있어요. 또 한 가지는 뭐냐면 자기 아들 압살롬이 반역 때 다윗이 도망가 있는 사이에 이걸 지었다, 이렇게 설이 있는데 사실은 압살롬의 반역 때에 썼다. 이것이 더 정설로 받아들이고 있습니다.
그 아들 압살롬이, 그것도 다른 사람이 아니라 가장 믿는 내 아들, 내 몸으로 난 아들, 그 아들이 아버지를 죽이려고 반란을 일으켰다고. 우리는 어려움을 당할 때 여러분, 뭐 저 일본 사람이 여러분 어려움 줍니까? 뭐 국가적으로는 줄 수 있지만 전혀 아니잖아요. 여러분 뭐 혹시나 필리핀 사람이 여러분을 지금 찾아와서 어려움을 줍니까? 전혀 아니잖아요. 어려움은 누가 주느냐? 가장 가까운 사람, 얼굴을 보는 사람, 가정에 같으면 뭐 부부, 뭐 자녀들, 이 교회 같으면 성도들, 그러잖아요. 또 사회생활하다 보면 이웃들 두려움을 준다. 시기 질투하며 뺏어가며 어떻게 하면 해칠까 빼앗을까 뭐 또 뭐 이런 식으로. 이 다윗은 어떻게 했냐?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무엇을 의지했나? 그는 두려워하지 않고 또 그는 무서워하지 않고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며 나는 주님 품 안에 안겨 있습니다. 아멘. 주님이 나를 소생시키고, 아멘. 주께서 나를 써서 의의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는 강한 믿음을 자꾸만 암시하는 거예요. 이것은 오늘 이 본문의 말씀은 자기 암시예요. 자꾸만. 아멘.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있는 하나님의 아들입니다. 나는 주님과 같이 동행합니다. 내 안에 계신 성령이여 나를 인도하시고 이 두려움에서 해결시켜 주시옵소서. 내가 늘 두렵고 떨리는 모습으로 살아갑니다. 하나님 두렵지 않게 해주옵소서. 누가 해칠까, 누가 빼앗아갈까, 누가 나를 험담할까 늘 두렵습니다. 하나님 이 생각조차도 빼앗아가 주시옵소서. 나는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 품 안에서 살렵니다. 주님 나를 푸른 초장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시옵소서. 어려운 가운데에 주님을 의지하는 다윗의 몸부림이래. 몸부림. 아멘. 다윗은 아들의 반란 때문에 도망을 갈 때 기가 막힌 노릇 아닙니까? 내 아들이 나를 죽이려고, 내가 사랑하는 내 아들이 나를 죽이려고, 그럴 때에 땅이 꺼질 것 같고, 그죠? 이제 곧 죽겠구나. 그런 너무나 불쌍하고 각박한 그런 상황에 우리는 뭐 그렇지 않음을 감사해야 돼요. 혹시나 뭐 지금 죽음이 임박한 분이 있습니까?
조금만 마음이 그 시기 하면 교회 안 나오고 막 이렇지. 가기 싫으면 안 나오고, 세상적으로 뭐 좋은 일 있으면 안 나오고 뭐 그러잖아요. 사실은 우리가 어려움이나 힘든 일을 아직 당하지 않고 있는 것을 감사하는 이 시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감사해야 돼요. 그래서 어려운 가운데서도 다윗은 하나님은 나를 지켜주신다. 아멘. 선하심과 인자하심이 나를 지켜주시고 막대기와 지팡이가 나를 지켜주신다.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나를 사로잡아 주시고 내 길을 열어주시옵소서. 이 환난에서 벗어나게 해주시옵소서. 그렇게 나를 위로하면서 그렇게 함으로 내가 또 위로받게 되고요. 또 주님이 내 안에서 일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제일 두려워해야 될 건 뭐냐? 내가 하려고 내가 이 문제 해결하려고 내가 이걸 하려니까 안 되는 거라고. 안 되는 거라고. 상담을 한번 해줬다고 어저께 군의원 나오는 이제 기도도 해줬지만 그 자꾸 이제 두려워하는 거지. 혼자 나와야 되는데 또 다른 사람 나오고 또 다른 사람 나와가지고 다 떨어지게 생겼니 막 그러는 거야. 응? 그러면서 또 원망하는 거야. 나오지 말아야 될 사람이 왜 나오냐고. 아니 그 사람이 내가 나오지 말한다고 안 나오냐고. 또 그걸 자꾸만 불만으로 삼고 있으면 누구만 손해야? 그래서 내가 그랬어. 하나님이 인도해 주셔야 됩니다. 하나님이 유권자들의 마음을 움직여 주셔야 됩니다. 응? 뭐 누가 그 차 택시 기사들한테 뭐 돈을 줘서 무조건 무료로 실어 나른다고 태우고 나와서 투표한다고 막 그러고 그런 얘기하면서 자꾸만 이제 원망하고 그러려고 그러더라고요. 그게 두려움이 있어서 그렇지. 그래서 제가 하나님이 하십니다. 기도합시다. 그래서 기도해주고 왔어요. 우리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늘 혹시나 사람들이, 성도들이 많이 안 나와도 하나님이 다 그들의 마음을 움직여서 더 많은 사람들, 성도들이 출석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 월남 전쟁 때 <clears throat> 미국 그 군인들이 그 정글에 헬리콥터로 막 실어 나릅니다. 왜냐하면 정글에 싸워야 되니까. 그래서 헬리콥터로 실어서 내려주고 얼른 가고 뭐 그러잖아요. 심지어는 비행기로 가서 낙하산을 타고 내려서 그 진지를 만들고 다 그 지키면서 뭐 거기를 이제 교두보로 삼아서 또 나가고 뭐 그런 일을 하잖아요. 그런데 그럴 때에 그 비행기에서 내려주는 게 있다. 내려주는 게 우선 먹고 살아야 되니까 뭘 줘야 돼? 식량을 주는 거야. 식량을. 응? C레이션이라고 그러잖아요. 뭐 식량을 준단 말이에요. 군인들이 작전하려니까 뭐 실탄과 이런 걸 주죠. 그리고 꼭 주는 게 뭐냐면 성경이다. 근데 성경 한 권을 가지고 다니면 무겁잖아요. 또 전쟁하는데. 그러니까 시편 23편 이 말씀을 준다는 거예요. 이 말씀을 딱 프린트해서 그 물에 젖지 않도록 프린트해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에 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이 23편을 준다는 거예요. 그 양반들은 다 이 설교를 들은 거예요. 다윗이 죽음 앞에서 이 시를 지었다. 그리고 자기를 암시를 통해서 하나님이 나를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우리 가정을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우리 가족을 지켜주신다. 하나님이 내 길을 인도해 주신다. 우리는 내 길을 내가 가려고 해봐. 여러분 해봤잖아 다. 여러분 해봤잖아요. 얼마나 더 할 거예요? 내 마음대로 내 뜻대로. 어? 여러분 80까지 할 거예요? 100살까지 할 거냐고. 혼자 해보라고. 그 100살까지 되겠냐고. 우리 길은 이미 우리가 해볼 만큼 해봤다고. 주님을 의지하는 부족함이 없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되실 예수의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우리가 그 마음이 중요합니다. 마음이. 하나님은 들은 대로 행하시고 내 생각대로 행하신다. 내가 긍정적인 생각하면 긍정적으로 행해 주시고 부정적으로 생각하면 부정적으로. 미국의 샌프란시스코의 금문교, Golden Gate Bridge, 금문교라고 있습니다. 그것을 태평양에다가 이제 설치를 하는 거예요. 근데 그 설치하는데 바다에서 높은 곳에, 지금은 우리나라에 뭐 그런 기술은 일반화돼 있어. 우리나라는 세계적인 기술이 있잖아요.
예? 저기 인천공항 가다 보면 그 다리가 엄청 높아요. 하여튼 높아. 그렇게 하는데 그 당시는 조금 기술이 없을 때니까 옛날에 장비도 그렇고 하니까 이 높은 데서 그 일을 하는 사람들이 밑을 보지 말아야 되는데 밑을 안 볼 수가 있나요? 여러분 빌딩 청소부들요 밑을 바라보지 말라고 그런다고요. 어? 여러분 하다못해 저는 고소공포증이 있지만은 이 사다리 타고 올라가잖아요. 올라가면 이 벌써 올라가면 떨어질까봐. 아니 떨어지지도 않아요. 손만 잡고 있으면 되는데 괜히 내가 불안한 거야. 불안한 거야. 올라가 있어도 야 이거 떨어지 못하나. 그래서 금문교를 이렇게 설치할 때 이 높이가 길이가 2,800km, 2.8km, 2.8km나 되고 너비가 27m니까 392 한 8차선 되는 그런 다리라고. 그런데 이것을 건설할 때에 70m 되는 바다에 추락해서 죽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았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왜 죽나 했더니 위에서 일하다가 멀쩡히 밑을 보다 보니까 떨어지 못하나 떨어져. 아니 다들 그 뭐 안 떨어지게 이렇게 해놨는데도 떨어지지 못하나 떨어지지 못하냐 자꾸 하다 보면 못하냐면 온몸이 굳어가지고 굳어버리니까 잡을 수도 없고 이렇게 버티기도 없고 툭 떨어져서 죽는다는 거예요. 두려움이 우리를 망하게 한다고요. 안 돼, 안 돼 하는 두려움, 여러분 안 돼, 안 돼 하지 마세요. 따라도 하지 마세요. 안 돼, 안 돼 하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도 어제 만난 분이 뭐라냐면 옆에 있는 분이 조금 부정적으로, 사실 부정적이 아닌데 이제 얘기를 하려니 조금 부정적인 게 시작돼서 하는데, 아, 그분이 그래도 나는 속으로 가능성이 있다는 것은, 아니 하나님은 말하는 대로 된단 말이야. 부정적인 얘기 하지 말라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분이 좀 희망이 좀 있겠구나 하고 더 기도하자 그랬어요. 근데 말한 분은 그걸 부정적으로 얘기하려고 그런 게 아니고 다 들어보면 아닌데 우리는 툭 잘라가지고 툭 잘라서 그거만 딱 가지고 시비 걸 때도 많지요. 그래서 이 금문교회 책임자들은 회의를 했어요. 아니 우리가 세계적인 다리를 놔서 좋긴 좋지만은 이 많은 사람들이 두려움 때문에 몸이 굳어져서 떨어지는데 만약 저가 거기 갔으면 바로 아주 1번 타자로 떨어졌을 거야 아마. 굳어서. 나는 우리 교회 지붕도 올라가기 두려워가지고 올라가면 덜덜덜 떨려요. 우리 7m밖에 안 되는데 제일 높은 데가. 근데 거기는 70m니까 뭐 엄청 높잖아요.
그래서 회의하던 경우에 회의가 중요해. 그래서 아이디어가 나왔어요. 그 다리 밑에다가 그물을 깝시다. 그물. 응? 그래서 그 다리 밑에다가 쓸데없는 것 같지만은 그물을 깔아. 뭐 얼마 사람들은 야, 그 그물 까는데 돈이 얼마라고 그러냐 이러고 그 그물 깐다고 뭐 도움이 되냐고 했는데 그물을 깔아놓으니까 사람들은 어떡하냐. 밑을 보다가도 내가 떨어져도 저 그물 때문에 살지. 내가 떨어진데도 저 그물 때문에 살아. 이러다 보니까 몸이 부들부들해지고 굳지 않고 그래서 사고가 없었다는 거예요. 나는 그걸 보면서 어떤 생각을 했나. 아하, 우리가 두려움을 느낀다든가 안 되면 어떻게, 안 되면 어떻게, 이 병이 안 나면 어떻게. 그때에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그물이 안 되겠나. 아멘. 예수님이 우리의 그물이겠구나. 참으로 우리 오늘 다윗은 하나님은 나의 목자십니다. 그것이 바로 우리는 예수님이 그 다리의 그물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우리 교회가 부흥이 안 되면 어떡하냐? 예수님이 그 그물이 되시고. 아멘. 우리가 모든 것이 힘들고 어려워서 안 되면 어떻게 하는 그런 두려움 가운데서도 예수님이 그물이 되신다. 할렐루야. 출애굽기 6장 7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을 백성으로 삼으신 여호와 하나님, 자기의 백성이니까 주님께서 백성들을 지키시는 거예요. 걱정하지 마라. 사무엘하 7장 14절에 보니까 이스라엘을 아들 삼으신 여호와. 아니, 자기 아들인데 하나님이 안 지켜주실까? 아멘. 아버지가 아들을 안아서 우로 확 던집니다. 그럴 때 아들이 떨어졌을 때 내려올 때 기뻐서 까르르 웃고 좋아합니다. 그 왜 그러냐? 아버지가 그물이니까. 내가 떨어져도 분명히 아버지가 나를 잡아주신다. 만약 안 잡으면 어떻게 될까? 응? 그 믿음을 소유하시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원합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목자로 삼으시고 그저 그분께 감사하며 살아요. 할렐루야. 감사하며 살아요. 내가 사업이나 가정이나 교회나 자꾸만 불안해하고 두려워하면 누가 나를 도와주겠냐고요.
옛날에 사업할 때 그런 얘기 들었어요. 사업이 어려울 때 여자 사장들은 더 구찌베니를 빨갛게 바르고 더 아주 섹시하게 입고 은행에 찾아가라고. 그러면 은행 사람들은 야, 사업이 잘 되니까 저분이 아주 멋쟁이로 오셨구나, 이렇게 해서 안 빌려줄 것도 돈을 빌려준다는 거지. 어렵다고 해가지고 머리도 안 빗고 화장도 안 하고 질질 하면서 옷도 뭐 이렇게 대충 입고 가면, 아이고 이 회사 어려운데 돈 빌려주면 이거 뭐 갚을 수 있겠나. 그래서 될 것도 안 된다는 거야. 우리가 사람을 만날 때, 영업을 할 때도 한 가지야. 아멘. 제가 그 백년교회 그 할 때 그 권사님 한 분하고 전도를 갔어요. 그분은 늘 저한테 치료를 받는 분이에요. 그래서 이제 그 가서 아픈 분을 이렇게 치료하고 있는데 그 옆에 권사님이 가만히 있으면 몇 등가요? 가만히 있으면 2등 하는데, 아이고 나는 목사님한테 만날 치료받아도 안 낫는다고 하니까 그 받는 사람이 신뢰도가 떨어져가지고 안 받으려 하더라 이 말이에요. 그래서 그분을 다시는 이 심방할 때 안 모시고 가는 거야. 자꾸만 부정적인 얘기를 하니까. 요한복음 10장 10절에 보면은 우리를 양으로 생각, 하나님은 기르시는 양. 양은 목자만 졸졸 따라가면 먹고 사는데 지장이 없잖아요. 아멘. 주님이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 믿으시면 아멘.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아무리 그렇게 한다 하더라도 우리 사단은 우리를 가만두지 않으려고 해요. 갈라지게 하고 성도들 간에 싸우게 하고 또 어떻게 하면 안 나올까? 이 양반한테 어떤 생각을 주입해야 교회 안 나갈까? 그렇게 해가지고 자꾸만 사단이 역사를 합니다. 오늘 여러분 승리한 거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하드립니다. 정말로 여러분 나오기 어려운 거잖아요. 근데 이렇게 나온 거 정말로 승리하신 거예요. 지금 못 나온 분들 얼마나 많습니까, 우리 교회. 늑대가 양을 잡아먹어야 되겠어요. 어? 늑대가 양을 잡아먹어야 되는데 <clears throat> 보니까 양을 지키는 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잡아먹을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늑대가 어떻게 하냐면 이간질 시킵니다.
응? 야, 너희 저 개가 없어야 나하고 잘 지낼 수가 있어야. 저 개만 없으면 내가 너희하고 맨날 같이 놀 거야. 그러니까 이 양들이 기분이 좋은 거야. 저 늑대가 귀찮게 우리를 지켜. 그래서 늑대를 쫓아버렸어요. 저 개를 쫓아버렸어요. 그랬더니 늑대가 와서 어떻게 했죠? 양들을 한 마리 한 마리 놀면서 지내면서 다 잡아먹어. 우리 교회는 사단이 역사하지 않는 교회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의 앞길을 가로막는 사단의 역사가 없기 원합니다. 아멘. 그래야 우리가 평탄한 길로, 아름다운 길로, 부족함이 없는 길로 갈 줄로 믿습니다. 우리 다 같이 기도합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두려움을 없게 하시고 우리를 푸른 초장 맑은 시냇가로 인도하실 때에 오직 주님만이 나의 목자시고 또 주님이 나를 지켜준다는 이 믿음 위에 늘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가는 귀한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5월이 다가고 있습니다. 6월 한 달도 소망 중에 맞게 하시고 이제 6월이 반밖에 안 남았다 한 게 아니라 반이나 남아서 더 많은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살아갈 거란 큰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6월을 맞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